상대 전적이 오 승 무패입니다. 오 승 무패. 오 승 무패. 이월 오일 여자농구 케이비 대 하나원큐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국민은행 대 원정팀 하나원큐와의 대결 데이터 바탕으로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인 국민은 지금 우리은행으로부터 한 게임 차이로 일 위 자리를 추격받고 있는 상황, 긴장을 늦추지 않고 경기에 임해야 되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반대로 원정팀 하나원큐 좀 푸근할 겁니다. 이번 시즌은 물 건너 갔어요. 고춧가루 역할을 자처하고 나선 상황 속에서 과연 김밥과의 대결에서도 고춧가루를 제대로 뿌릴 것인가, 일 위 자리를 질주를 하기 위해서 그 고춧가루를 피해갈 것인가, 김밥의 대결. 자, 먼저 홈팀 김밥입니다. 자, 시즌 전적 십구 승 육 패, 상대 전적이 오 승 무패입니다. 오 승 무패, 오 승 무패. 그만큼 굉장한 실력 차이를 보이고 있다, 양팀이. 자, 승률 칠십육 퍼센트, 홈 승률 칠십칠 퍼센트, 원정 승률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거두고 있는 김밥. 자, 팀 득점이 칠십오 득점에 실점이 칠십구 실, 육십구 실점입니다. 높이를 자랑하는 김밥이고, 지금 최근 경기에서 박지수 선수가 체력적으로 좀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십일 득점에 십일 리바운드, 박지수 선수가 십일 득점을 했다? 아이러니하죠. 최근 들어서 이렇게 주춤주춤하고 있는데 체력적인 문제입니다. 체력적인 문제, 계속적인 연속되는 경기, 그리고 우리아의 추격이 바싹바싹 쫓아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체력적인 관리가 이루어지지 못하면서 박지수도 지치고 있다. 샤킬 오닐, 국내 샤킬 오닐이라고 할 수 있는 박지수가 지치고 있다. 이렇게 되면 국민으로서는 리바운드에서도 지금 문제를 드러낼 수밖에 없어요. 박지수가 높이로 잡아주고 있는 리바운드도 십일 개로 지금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컨디션 좋을 때는 박지수 선수가 이십 점 이상 득점해주고 리바운드도 무려 열여덟 개 이상씩은 잡아주던 선수인데 지금 체력적인 문제를 드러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민정, 뭐 김소담, 최희진, 염윤아, 심선영 다 지금 뭐 활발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박지수가 체력으로 빠졌을 때 이 선수들이 받쳐주지 않는다고 하면 김밥도 힘들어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 리그 일 위를 확정짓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박지수의 몫만큼 좀 띄워줄 필요가 있다. 하지만 지금 최근 들어서 최희진이나 김소담이나 좀 아쉬운 부분을 보이고 있어요. 특히나 염윤아 선수 또한 본인의 커리어에 맞지 않은 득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김민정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십구 득점, 팀 내 최고 득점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팀을 그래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삼성과의 대결을 승리로 이끈 점, 이 부분 하나만큼은 칭찬해주지만 위태위태합니다. 김밥, 김밥 선수들 좀 더 집중하고 밤에 놀지 말고 휴식할 수 있을 때 체력을 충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원정팀 하나원큐 김밥보다는 좀 더 편안한 자세로 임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은 뭐 벌써 물 건너 갔고 지금 다음 시즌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옥석을 발견하려고 덤벼들 겁니다. 그리고 경기에 있어서 고춧가루 역할을 한번 해보자. 구성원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나올 겁니다. 지금 상대 전적이 오 승 무패입니다. 김밥에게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요. 한 번은 이겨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자, 다섯 번 도전해서 넘지 못했는데 여섯 번 도전하면 한 번은 승리를 가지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하나원큐 선수들 좀 더 집중하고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강이슬 원팀이라고 하고 있지만 강유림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십오 득점을 올려주고 신지현 선수도 두 자릿수 득점, 양인영마저 두 자릿수 득점을 해줬습니다. 팀 내 두 자릿수 득점을 네 명이나 해줬습니다. 그만큼 분위기 하나만큼 나쁘지 않다. 선수들의 컨디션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리그 오 위에 머물고 있으면 승률이 이십사 퍼센트, 홈 승률 이십삼 퍼센트, 원정 승률 이십오 퍼센트, 득점 또한 육십육 득점, 실점에서 칠십삼 실점입니다. 그래도 김밥을 상대로 좀 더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가고 있는 부분이 스틸입니다. 그만큼 선수들이 열정을 가지고 있답니다. 프로 선수라는 모습이 보여줬어요. 박 기자 눈에는 프로다, 우리는 프로다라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만큼 하나원큐 선수들 패배를 하고 있지만 팀 성적은 바닥을 치고 있지만 프로의식을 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비엔케이 썸하고는 달라요, 확실히. 자, 양팀 지난 경기 한번 짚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인 케이비. 자, 박지수가 지쳐나가 떨어졌지만 그래도 김민정의 활약으로 삼성을 힘겹게 잡아내면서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심선영 선수와 김민정이 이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심선영 선수 십칠 득점에 칠 리바운드, 이 어시스트 일 스틸까지 해줬고요. 반면 박지수 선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지쳤습니다. 힘이 빠졌어요. 이럴 때일수록 뭐 염윤아라든가 최희진이 좀 잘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최희진 선수 지금 이제 경험도 많고 그런 선수인데 지난 경기 삼십 분 활약하면서 삼 득점에 그쳤다. 반성할 필요 있습니다. 자기 전에 반성 한번 하고 주무시고, 자, 박지수 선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자면 됩니다. 푹 쉬고 체력 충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 위 자리를 지금 확정 지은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추격이 매섭습니다. 김밥으로서는 홈에서 치루어지는 경기보다 열심히 승리에들을 갈망하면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점 참고하시고, 원정팀 하나원큐. 자, 우리를 상대로 패배를 했습니다. 우리를 상대로는 고춧가루를 제대로 못 뿌렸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 김밥과 한 게임 차이로 추적하면서 이 위 자리를 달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지금 실수 한번 하면 일 위 자리가 뒤바뀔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하나원큐가 고춧가루로 지금 나선 상황에서, 자, 선수들 폼 자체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하나원큐가 못하는 게 아니에요. 팀 내 주전 네 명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컨디션 자체가 떨어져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밥으로선 더욱 긴장해야 되는 상황. 특히나 강이슬 선수가 조금 주춤했지만 리바운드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난 경기 십이 득점 십이 리바운드, 여기에 어시스트 두 개, 특히나 신지현 선수 어시스트 열 개를 했습니다. 그만큼 팀 조직력 하나만큼은 꼴찌가 아닙니다. 지금 조직력 하나만큼은 상위권이라고 보실 수 있을 정도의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는 하나원큐. 자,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인 케이비의 키 플레이어. 자, 체력이 빠진 박지수를 빼고 지금 최희진과 김민정을 키 플레이어로 뽑아보았습니다. 김민정 선수는 지금 박지수가 체력이 빠진 상황, 지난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십구 득점에 팔 리바운드, 여기에 어시스트 두 개, 스틸까지 한 개 해주면서 자, 박지수가 조금 주춤한 모습을 좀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심선영 선수 또한 십칠 득점, 팀 내 두 번째 득점을 해주면서 칠 리바운드, 박지수가 해주는 리바운드를 대신 좀 잡아줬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에 스틸 한 개까지 추가해주면서 참으로 잘해줬습니다. 하지만 박지수 선수 체력적으로 좀 빠졌다고는 하나 리바운드 팀에서 최고 리바운드를 잡아줬고 어시스트 네 개, 본인이 득점이 안 되니까 어시스트 플레이를 해줬어요. 그리고 스틸이 세 개입니다. 자, 저 키 큰 샤킬 오닐이 스틸을 세 개를 해줬다. 굉장히 잘해준 겁니다. 자, 체력적으로 빠질 만큼 빠졌지만 그래도 그나마 박지수기 때문에 아쉬움이 있습니다. 다른 팀이었으면 저 정도 득점해줬으면 잘해줬다고 박수를 쳐주겠지만 그래도 박지수기 때문에 이렇게 아쉬움을 가지고 있고, 김소담 선수가 반짝 활약을 또 해줬습니다. 칠 득점에 삼 리바운드 이 어시스트 일 스틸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자, 김소담 선수가 잘해준 건 굉장히 좋아요. 왜냐, 피오에서 박지수의 체력 안배를 위해서는 김소담 같은 선수가 활약을 해줄 필요가 있고, 주전인 심선영, 염윤아, 최희진, 김민정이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다. 이유인즉 박지수가 지쳐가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폭발을 해주고 터져줄 필요가 있다. 경험이면 경험, 자, 연차로면 연차, 자, 경험도 많고 고참 대열에 합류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좀 더 부지런하게 움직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원정팀 하나원큐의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지현, 강유림 뽑아보았고요. 이유인즉 하나원큐를 이끌어갈 선수들이기에 뽑아보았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특히나 강유림 선수 신인으로서 십오 득점에 오 리바운드 팀 내 최고 득점을 해줬습니다. 강이슬 선수가 십이 득점을 하는 동안 강유림 선수가 십오 득점으로 치고 올라가줬어요. 내년이 진짜 기대되는 하나원큐예요. 신지현도 지금 십이 득점 올려주고 기복 있는 모습이 좀 안타까울 뿐이에요. 자, 아직 경기들이 남았습니다. 본인들의 기복을 좀 줄여나갈 필요가 있다. 양인영 선수도 십 득점 올려주고 십일 리바운드 잘해줬습니다. 팀 전체적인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팀은 패배를 하고 하위권에 처져 있지만 팀 플레이어, 팀 연계 플레이어 하나만큼은 하나원큐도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고춧가루 역할을 해줄 수 있다고 봅니다. 특히나 신지현 선수가 어시스트 열 방을 하면서 팀을, 팀 조직력을 끌어올렸다. 우리는 하나다! 하나원큐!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자, 양팀 지금 일 위 자리를 다투고 있고 고춧가루를 뿌리려고 나선 자와의 대결. 자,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B, 케이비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자, 이번 시즌 일 위 싸움을 어느 때보다 치열하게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김밥 쉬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박지수 선수 지쳤다고 해서 안 나설 수가 없어요. 박지수가 없으면 케이비는 무너집니다. 기둥은 어떻게 해서든 버텨야 하는 거고 누구 하나 아직 안심할 상황이 아니므로 홈에서 필승 전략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 위인 우리의 추격이 매섭습니다. 체력적 부담은 어찌어찌 이겨내야 되는 상황. 자, 김밥 선수들에게 힘을 한번 불어넣어 주겠습니다. 자, 김밥의 승리를 예상하며 이러한 경기 또한 핸디 언오버 보고 가야 된다고 생각 듭니다. 자, 하나원큐에게 핸디가 좀 많이 주어진다고 하면 하나원큐 선수들 충분히 고춧가루 양념을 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경기 핸디 언오버 보고 가야 된다고 강조를 드리며 박기자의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Preview.